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당신의 삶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내 인생의 책임자라는 제목의 글인데요. 김재덕님의 인용구로 시작하죠. 몸을 단련하고 건강함을 지켜나가는 일은 나에 대한 책임감이 아닐까 한다. 이 말부터가 좀 무게감이 있네요.
네, 그렇죠. 이 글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같아요. 바로 그 개인적인 책임감, 그리고 그 선택의 힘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글이 던지는 질문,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정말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통찰을 좀 같이 찾아보는 겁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보통 사람들은 뭔가 잘 안 풀리면 자꾸 외부 탓을 하기가 쉽잖아요. 뭐 환경이 안 좋다거나 다른 사람 때문에 그렇다거나.
그렇죠. 남 탓하는 게 제일 편하니까요, 사실은.
네. 근데 이 글은 딱 잘라 말하죠. 진정한 성숙은 내 삶의 모든 결과에 대해서 온전히 책임을 지는 태도에서 시작된다고요.
환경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물론이죠. 환경이 어려울 수 있죠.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질지, 또 어떤 선택을 할지, 그건 결국 우리 자신의 몫이라는 거예요. 이 지점을 좀 깊게 파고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질 수 있거든요.
네, 글 서두에 그 매일 아침 거울 보기 비유, 아, 저는 그게 참 와닿았어요.
아, 네네.
거울 속에 내가 그냥 오늘의 내가 아니라 그동안 내가 해왔던 수많은 선택들, 또 습관들, 이런 것들이 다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글의 핵심 주장, 당신이 당신 삶의 주인이다. 이 메시지가 아주 강하게 나오죠.
네. 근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뭐 다 내 탓이요 하고 자책하라는 건 아닐 텐데 말이죠.
아, 그럼요. 자책이랑은 완전 다르죠. 오히려 주인의식에 가깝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도 환경이나 남 탓하지 말고 내 삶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이는 게 진정한 성숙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건 책임을 진다는 게 곧 통제권을 내가 갖는다는 의미랑 연결된다는 점이에요. 뭐 상황 자체를 당장 바꿀 수는 없어도 그 상황에 대한 나의 반응, 그러니까 내 마음가짐이나 내가 쓰는 말, 또 내가 하는 행동, 이런 것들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이 선택의 자유와 권리가 나한테 있다는 걸 아는 게 그게 바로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상황에 대한 해석과 대응의 주도권이 내가 가져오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남 탓을 하는 순간 그 문제에 대한 주도권까지 그냥 넘겨줘 버리는 셈이니까.
정확합니다. 그래서 변명 대신 변화를, 원망 대신 감사를 선택하라고 하는 것도 바로 그런 맥락이겠죠.
네, 이해가 되네요.
매 순간의 작은 선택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의 인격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미래까지 만들어간다는 관점인 거죠.
글에 인용된 갈라디아서 구절도 있었죠?
네, 6장 5절이요.
네, 이것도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짐이라는 게 그냥 고통이나 부담이라기보다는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과제, 그리고 책임감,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겠네요.
이 책임을 피하지 않고 딱 마주할 때, 그때 비로소 성장이 시작된다는 거죠. 누구한테 기대거나 책임을 떠넘기는 삶이 아니라 진짜 내 두 발로 딱 서는 삶, 그걸 지향하자는 메시지로 읽힙니다.
책임감 있는 선택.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다시 한번 느끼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습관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네요. 그래서 습관의 힘은 정말 놀랍습니다. 이 문장, 아, 저 진짜 공감 많이 했어요.
그쵸. 예시들이 아주 구체적이었죠. 매일 30분 책 읽는 사람하고 아닌 사람, 1년 뒤에 얼마나 달라질까? 또 매일 감사 인사하는 사람이랑 맨날 불평만 하는 사람, 관계가 어떻게 달라질까?
네, 맞아요. 확 와닿더라고요.
습관이 무서운 게 이게 약간 복리처럼 작용한다는 거잖아요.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내죠.
네.
그래서 좋은 습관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계단 같고 나쁜 습관은 우리를 서서히 끌어내리는 늪 같다는 비유. 이게 참 설득력이 있어요.
그 늪과 계단 비유가 정말 <laughs> 네.
그래서 글에서는 의식적으로 좋은 습관을 하나씩 늘려가라고 권하잖아요. 이게 바로 삶의 주인이 되자는 좀 추상적인 구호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사실 좋은 습관 만드는 거, 또 나쁜 습관 버리는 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다들 경험해 보셨을 텐데, 그래서는 혹시 이런 어려움, 예를 들면 뭐 작심삼일 극복법이라든지 그런 얘기도 좀 해주나요?
구체적인 뭐 how to를 막 깊게 다루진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단서는 주는 것 같아요. 바로 작은 변화의 힘을 믿으라는 부분인데요.
아, 작은 변화요.
네, 너무 거창하게 시작해서 금방 지치기보다는 아주 작더라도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하나씩 더하라는 거죠. 예를 들어 매일 30분 독서가 너무 부담되면 일단 딱 5분이라도 시작해보는 거예요.
아하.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에 있다는 메시지 같아요. 이런 작은 성공 경험들이 계속 쌓이면 그게 더 큰 변화를 위한 동기부여도 되고 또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아, 완벽주의의 함정에 빠지지 말자. 작게라도 꾸준히 하는 게 핵심이다. 이거군요. 아, 일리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책임감 있는 선택 그리고 좋은 습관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그래서는 이 모든 것의 진짜 근본적인 토대, 이걸로 몸의 건강을 아주 강하게 지목하더라고요. 건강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딱 이렇게 단언하던데요.
네. 아주 실질적인 지적이죠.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고 의지가 막 넘쳐도 그걸 실행할 몸이 안 따라주면 사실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죠. 에너지가 없으면 뭐.
맞아요.
그래서 글에서는 규칙적인 운동, 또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 이걸 그냥 하면 좋은 것 정도가 아니라 필수 사항이라고 딱 못 박아요.
필수 사항이다.
네. 특히 젊을 때는 건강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기 쉬운데 지금 하는 관리가 미래의 나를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다. 이 점을 강조하더라고요. 이건 그냥 뭐 내 몸 관리 잘한다? 이걸 넘어서서 미래의 내 가능성 자체를 지키는 행위다. 이렇게까지 볼 수 있는 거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글에 인용된 성경 구절도 있었잖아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 너희 몸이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이 말씀하고 연결해서 생각해 보니까 더 깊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 네.
내 몸을 함부로 다루는 게 그냥 건강 해치는 걸 넘어서 내게 주어진 어떤 소중한 자원, 심지어 좀 신성한 공간을 훼손하는 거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몸을 그냥 도구로만 보는 게 아니라 나의 존재와 가능성을 담는 그릇으로 존중하고 아끼는 태도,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네.
그런데 글은 여기서 멈추지 않죠. 몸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거, 바로 마음의 건강을 이야기합니다.
아, 마음 건강. 네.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계속 사로잡혀 있으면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행복을 느끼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문제일 거예요.
맞아요. 마음 건강 진짜 중요하죠. 그래서는 마음 건강을 위해서 어떤 좀 구체적인 실천 방안 같은 걸 제안하던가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말은 많이 듣는데, 아, 이게 막상 하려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몇 가지 실용적인 방법들을 제시해요. 예를 들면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의식적으로 떠올려 보는 거.
아, 감사일기 같은 거요?
네. 그리고 내가 쓰는 말을 좀 점검해서 비관적인 표현 대신에 긍정적인 표현을 쓰려고 노력하는 거. 또 어려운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막 좌절하기보다는 어? 여기서 내가 배울 점이 뭘까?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삼는 태도, 이런 거요?
그렇죠. 실패는 끝이 아니라 그냥 성장을 위한 데이터다. 이렇게 여기는 태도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마음을 정원에 비유한 부분이 특히 인상적인데요.
아, 네. 저도 그 비유 봤어요. 정원에 잡초가 막 자라게 내버려두지 않듯이 마음속에도 부정적인 생각이 자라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한다. 그리고 대신 긍정적인 생각, 감사, 이런 좋은 씨앗을 심고 가꾸자. 이런 내용이었죠.
바로 그겁니다. 마음 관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능동적으로 가꾸는 활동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거죠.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고 키울지 그것도 역시 우리의 책임이라는 메시지예요.
음,
여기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나는 지금 내 마음의 정원에 뭘 심고 있지? 혹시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잡초를 그냥 방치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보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군요. 몸과 마음의 건강을 다지는 게 개인적인 책임이라면 이 책임의 원칙은 당연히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하겠네요. 그래서도 인간관계 역시 선택의 영역이라고 딱 말하더라고요.
네. 누구랑 어울리고 누구랑 시간을 보낼지, 또 관계 안에서 어떤 말과 태도를 보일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게 우리한테 달려있다는 거죠.
네.
좀 흥미로운 부분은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거냐에 대한 조언이에요. 받은 대로 똑같이 갚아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성숙하게 화해를 시도하거나 용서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관점이죠.
아, 그 부분은 진짜 실천하기 어려운 영역 같아요. 감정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런데 글에서는 왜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선택을 하라고 권하는 걸까요?
아마도 관계의 주도권을 되찾고 결국에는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어요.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내 반응이 그냥 결정되는 그런 수동적인 입장에서 벗어나자는 거죠. 내가 원하는 관계의 방향으로 좀 이끌어가는 능동적인 주체가 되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글에서 강조하듯이 작은 친절 하나가 생각보다 큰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믿음, 이런 것도 좀 바탕에 깔려 있는 것 같고요. 당장의 감정 해소보다는 장기적인 관계의 질을 생각하는 선택, 뭐 그런 셈이죠.
관계뿐만 아니라 시간 관리, 이것도 중요한 책임으로 다뤄지더라고요. 하루 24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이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확 달라진다. 이런 이야기요.
맞아요. 스마트폰이나 TV 보는 시간 좀 줄이고 독서나 대화 시간을 늘려라. 또 목표를 세우고 그걸 위한 시간을 확보해라. 이런 조언들이 나오는데 이것도 결국 선택의 문제인 거죠.
네.
시간은 돈보다 소중한 자원이다. 그래, 이런 문장이 나오는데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흘러간 시간은 진짜 절대 못 되돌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을 어디에 투자할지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삶의 주인이 되는 아주 중요한 실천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냥 무의미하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대신에 내 성장이나 소중한 관계, 아니면 의미 있는 목표를 위해서 의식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것. 이게 쌓이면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죠. 단순히 뭐 효율성 이런 걸 넘어서 내 삶의 가치나 방향성에 대한 질문이기도 하고요.
책임감 있는 선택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를 향한 배움에도 적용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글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배움을 멈출 이유가 전혀 없고 오히려 경험이 쌓여서 배움의 깊이를 더할 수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내 평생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부분이죠.
배움에 대한 태도 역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나는 이제 배울 만큼 배웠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성장을 멈출 수도 있고, 아니야, 세상에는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이런 열린 마음으로 계속 자신을 발전시켜 나갈 수도 있고요.
네.
글은 당연히 후자의 태도를 권장하죠. 그러면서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오늘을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진짜 성공이다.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배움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고 또 새로운 기회도 발견하고 결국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글은 우리의 선택이 단순히 나 개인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다. 더 넓은 영역까지 영향을 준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가족, 친구, 공동체, 심지어 사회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나비 효과를 언급하면서요.
그렇습니다. 나의 작은 선택 하나가 생각지도 못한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선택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냥 내 이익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동기보다는 공동의 행복, 그러니까 공동선을 고려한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라고 촉구하죠.
네, 작은 친절이나 배려, 나눔 같은 행동들이 세상을 조금씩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힘이 된다는 믿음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소중한 빛 같은 존재다. 이런 시각은 상당히 희망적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 내 인생의 책임자라는 글을 통해서 책임감부터 시작해서 습관, 건강, 관계, 시간 관리, 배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회적 영향력까지 정말 다양한 측면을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논의를 쭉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뭐가 될까요?
결국에는 당신이 당신 삶의 진짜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것 아닐까요?
운전대요.
네, 삶이라는 여정에서 그냥 조수석에 앉아서 불평만 하거나 외부 상황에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운전석에 앉아서 방향을 설정하고 엑셀도 밟고 때로는 브레이크도 밟으면서 능동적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주인의식 그리고 책임감 이걸 가지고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 이게 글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글의 마지막 부분은 삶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밖으로 보이는 성공이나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다는 아니다. 이런 뉘앙스였죠.
맞아요. 사회가 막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에만 너무 빠져들지 말라는 어떤 경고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진짜 행복은 어쩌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나 내 마음의 평화, 아니면 뭔가를 나누는 기쁨, 또 내가 성장하는 즐거움 같은 사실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가치들 속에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죠.
네.
물론 뭐 물질적인 안정도 중요하죠. 하지만 그게 삶의 유일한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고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런 조언도 하고요.
좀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라는 메시지 같아요.
삶의 주인이 돼서 책임을 다해야 하지만 그 과정 자체를 좀 즐기고 의미를 찾아라. 이런 따뜻한 격려로 마무리가 되는군요.
네, 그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글은 스스로 책임지고 삶을 주도하는 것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강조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 모두가 완벽하진 않잖아요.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아, 나 왜 이럴까 스스로에게 실망하기도 하고요.
물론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책임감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것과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때로는 자기 연민이라고 하죠. 스스로를 좀 다독여주는 것. 이 사이에서 어떻게 건강한 균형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당신만의 답을 한번 찾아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